아, 과일 많다. 우와. <laughs> 아니, 그래도 아프리카 과일을 먹어보아 본다라는 게 어디야. <laughs> 이 사람 깜짝 놀래. 이거 다 싹쓸이 해간다고 그래. 아. 영어 잘하면서 그래. <laughs> 아, 이집트 이빨이 얼마? 어? 준비도 안 했는데 벌써 틱 하고 끝내버려. 와우. 이게 실수였는지 아닌지를 다시 한번 보여주겠습니다. 틱. 와우. <laughs> 와, 아주 화려한 아침이 피라미드 앞에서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. 아, 이 정도는 먹어야죠. 아, 밀 껍질을 갈아서 이렇게 함께 표백하지 않고 먹는 아주 멋진 건강식입니다.